안녕하세요. 중고차남편길들이기 중차길입니다.
중차기 씨, 저번에 백만 원대 차량 올란도 영상 찍었잖아.
예, 말씀하세요. 예.
그러면 이번에는 이백만 원대 뭐 강추하는 매물은 없나?
아, 예리한데 이백만 원대 SUV 진짜 가성비 진짜 폭발하는 넘치는 거 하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고차남편길들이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의 차는 이천십사 년식 캡티바 엘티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이십만 오천 킬로미터 탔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단순 교환도 없고요. 그리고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까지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이십만이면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아이, 뭔 소리 합니까? 이십만 원에 이백구십만 원이면 진짜 저렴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식 산타페 디엠 뭐 이런 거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엔카에 뭐 이십육만 킬로 뭐 그런 차가 지금 뭐 한 오백육십만 원 이런 올라와 있는데 얘는 반값입니다. 반값. 진짜 가성비 넘치는 차입니다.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뭐 거의 뭐 갓 출고된 차랑 비교해도 뭐 손색이 없고 외관 테일램프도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깨끗합니다. 근데 요쪽에 조금 <laughs> 흠이 있긴 한데 이백구십만 원은 금액 생각하시면은 뭐 조금 감안해 주실 수도 있는 뭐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외관 아주 좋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후방 카메라 제일 중요하죠. 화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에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스마트 키는 두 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살펴보시면은 뭐 연식이 십일 년 지난 차량인데 아직도 컨디션은 되게 양호합니다. 깨끗한 편이고 뒷자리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차를 관리를 잘 하시고 타신 것 같아요. 자, 실내도 보시면은 요 트렁크 열으셔갖고 앞에 이 열을 폴딩을 하시면은 앞전 올란도처럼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뭐 캠핑차가.
나온나 안 보인다.
예, 죄송합니다. 자, 끝으로 이 차만의 장점. 음, 일단 감가가 될 대로 다 된 차량이라서 한 일, 이 년, 한 이 년 정도만 타고 뭐 폐차를 하셔도 폐차비가 한 팔십만 원 내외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한 이 년만 타시고 폐차를 하셔도 진짜 완전 뽕 뽑는 그런 차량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회초년생이나 처음 운전 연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집에 메인 카는 따로 있고 뭐 세컨 카로 뭐 레저나 뭐 캠핑, 차박 요런 거 하시기에도 저렴해서 굉장히 부담 없으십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이 보신 차량에 관련해서 뭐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스물네 시간 전화 주시면 됩니다. 스물네 시간 열려 있습니다. 자, 오늘 또 혼자가 되는 그날까지 중차길이었습니다.